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구백팔십이 회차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수 이상 자유롭게 로또 예상도 해보시고요. 또 좋은 정보 있으면 함께 서로 공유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카톡으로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도 해드리고 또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 자, 직전 출연 번호입니다. 구백팔십일 회차 이십칠, 삼십육, 삼십칠, 사십일, 사십삼, 사십오, 보너스가 삼십이 번이 출연했습니다. 자, 직전에는 이을 수가 없었고요. 또 단번대, 십 번대 모두 없었습니다. 삼십 번대, 사십 번대가 세 개씩 출연하고요. 이십 번대가 하나 출연했네요. 자, 직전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 어려운 과정에서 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이 계십니다. 함께 축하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행복산장님 사 등 당첨되셨네요. 반자동으로 당첨되셨습니다. 반자동도 그렇고 로또는 모든 게 실력입니다. 행운도 실력이죠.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아, 요 밑에네요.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사십삼 번, 사십오 번. 야, 요 사십 번대를 두 개, 삼십 번대 하나, 이십칠 번을 잘 보셨네요. 어, 네 개 적중하셨네요. 행복상단이 사 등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강호진님 사 등 당첨되셨네요. 보니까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사십일 번, 사십오 번. 야, 여기에서, 야, 여기 또 뭔가 삼, 이십칠 번 여우에 있었네요. 야, 이거 내려왔어야 되는데. 야, 그거 아깝습니다. 또 뭔가 삼십 번대 없었나요? 야, 상당히 아깝습니다. 강호진님 이십칠, 삼십육, 사십일, 사십오에서 네 개 당첨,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 강호진님, 행복상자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 축포 쏴드리겠습니다. 예, 행복상자님, 강호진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아자서이장님입니다. 사 등 당첨되셨습니다. 아자서이장님 삼 등, 아니 이 등까지 당첨되신 경력이 있으시고요. 이십칠 번, 삼십육, 삼십칠, 사십오. 야, 여기 지금 사십일이었어야 되는데 거기 조금 아쉽고, 야, 사십삼 번 없나요? 아, 사십일은 요 위에 있네요. 아자서이장님 다음에는 이제 일 등 당첨 기원 드리면서 축포 쏴드립니다. 아자서이장님, 야, 하트 모양이 또 막 나오네요. 아자서이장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다음에는 일 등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계시면은 카톡 아이디입니다. 에스에스오에스엔이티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또 축포도 쏴드리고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 자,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어떤 분들이 또 예상을 잘 해주셨는지 살펴봅니다. 코코리님이 가장 먼저 올라와 있네요. 요 위에는 삼, 아, 사십삼 번 있습니다. 사십삼 번.
아저씨 입장님, 아, 직전에 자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나도 구백팔십일 회차 축하받고 싶어 했는데, 야, 역시 <laughs> 축하해 주니까 축하를 받잖아요. 이야, 역시 아저씨 입장님은 이 긍정 마인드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축하해 주시면 바로 상위 당첨 됩니다. 아, 축하 좀 많이 해 주십시오. 축하해 주시면은 축하받을 일이 반드시 생깁니다. 대박길조님, 당첨되신 분들 넘넘 축하드립니다 하셨고요. 어, 근지혜님도 역시 축하 축하요 했습니다. 아, 요거 삼십삼, 이 삼십삼은 예상하신 거죠? 야, 삼십 번대가 세 개 나왔는데 삼십육, 삼십칠, 삼십이가 나왔네요. 어, 쭉 봅니다. 김정환님, 모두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김정환님, 모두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이야, 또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군요. 자, 백만불님, 김정환님, 김태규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하셨습니다. 백만불님도 상당히 예절이 강하신 분입니다. 문호님, 예상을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님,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하셨습니다. 롯데렌터카 이태권님 축하합니다 하셨는데요. 아마 이태권님이 롯데렌터카 이태권님으로 이렇게 닉네임을 어, 변경은 아니죠. 이걸 붙이신 것 같아요. 아마 롯데렌터카 사업을 하시나? 그래서 조금 홍보 차원에서 <laughs> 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 혹시 이태권님이 롯데렌터카 이태권님하고 다른 분이시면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태권님이 맞으신 것 같아요. 롯데렌터카 이태권님 축하합니다 하셨습니다. 해바라기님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하셨습니다. 예, 축하해 주신 분들 머지않아서 아마 상위 당첨 많이 되실 겁니다. 축하받을 일이 반드시 생깁니다. 자, 호연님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셨습니다. 이렇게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면은 또 진심으로 축하받을 일이 생기죠. 세상 이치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은 감사할 일이 생긴 것이고요. 또 축하드립니다 하면은 축하받을 일도 생깁니다. 아, 그렇게 믿죠? 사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정 마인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수순아님, 김정환님, 김태균님 사 등 당첨 축하드려요 했네요. 야, 우리 수순아님은 쏘스넷 로또에서 연예인 같아요, 연예인. 야, 열일곱 개 이렇게, 야, 대화 댓글이 달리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자, 희각이님 축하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정말 많이 됩니다. <laughs> 구독도 눌러주시고, 야, 영상 제작에 정말 도움이 되죠. 우리 희각이님. 야, 희각이님도 혹시 유튜브 하시는 거 아닌가? 이 유튜브 하시는 분만이 이 마음을 아는데, 야, 하여튼 감사합니다.
아리나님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려요 하셨네요. 야, 아리나님도 곧 축하받을 일이 생길 겁니다. 다비님, 정기아님, 김태균님 사 등 당첨 축하드려요. 야, 이 두 수 중에는 조금 더 넉넉하게 <laughs> 예상해 주셔도 됩니다. 두 수 이상. 김영철님 역시 축하해 주셨고요. 꽃님님 당첨되신 분들 축하 축하드려요. 두 분을 축하해 주셨네. 야, 꽃님님도 곧 축하받을 일이 생길 겁니다. 윤정수님 사십삼 번 두 수 중에 사십삼 번 출연했습니다. 김정환님 한 수 알려드릴게요. 야, 구십, 십일 중에 한 수 잡고 가세요. 야, 이번엔 잘못 잡았습니다. 예, 김정환님 직전까지는 정말 잘하셨는데 이번 한, 이번 회차 한 주는 또 쉬어가는 그런 한 주였는 것 같습니다. 순님 봅니다. 이십칠 번 있네요. 이십칠 번. 박재성님 삼십칠 번 있습니다. 세수 중에 한 수 나와랑 하셨는데 나왔습니다. 김대길님 봅니다. 삼십육, 삼십칠 연번을 적용하셨네요. 역시 김대길님은 삼 등 당첨 경력이 있으신 분이죠. 대단하십니다. 마스터님 봅니다. 이십칠 번 있네요. 이십칠 번 있고, 남성 이상국님, 아, 요 세수 중에는 없네요. 배옥균님 봅니다. 삼십칠 번. 아, 네수 중에 한 수. 야, 사십일, 사십삼, 사십오, 그 사이에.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또 비켜가게 된 분데. 자, 그 사이에 정말, 야, 쪽집게처럼 <laughs> 비켜갔습니다. 야, 요건 요렇게, 요렇게 비켜가기 힘든데. 그래도 네 수 중에 한 수도 대단하신 겁니다. 야, 뭔가 모르게. 야, 삘이 왔긴 왔는데, 여기서 사십 번대에서 살짝, 야, 야, 사십 번대에서 이 필은 또 뭐죠? 야, 하여튼, 네 수 중에 한 수도 대단하신 겁니다. 김양심님, 야, 요 중에는 없네요. 이삼이삼 에이치님 봅니다. 여기, 아, 요 중에는 없네요. 야, 이 단번대 십 번대가 없는 바람에 마지막으로 또, 야, 우리 수사님은 여기도 또 이렇게 힘을 주시고 그렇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살펴봤네요. 직전에는 사실, 야, 단번대 십 번대를 모두 제외하고 조합하기에는 그렇게 쉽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또 일 등 되신 분들도 또 꽤 있어서, 야, 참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행운도 약간 따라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이 이제 내일이 추석이고 추석 연휴 우리 구독자분들 잘 즐기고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도 야, 추석이 낀 그런, 어, 주인데 우리 구독자분들 추석 잘 쉬시고 또, 어, 토요일 날 상위 당첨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 구독자분들 추석 명절 잘 쉬시고 또 행운이 있고 복받는 그런, 어, 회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백팔십이 회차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